오늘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얼마나 알게 모르게 우리는 업을 짓고 사는가, 업을 졌으면 어떻게 풀어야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에 계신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죄를 짓고 입으로도 짓고 행동으로도 짓고 수많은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과 종교생활을 하면서도 아무 생각 없이 마음으로 짓는 죄업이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짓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업장을 소멸하는 기도를 해야만 한다고 미륵부처님께서 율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오늘은 미륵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업과 죄를 닦으려면 어떻게 해야만이 나와 전 세계에 계신 사부대중들의 업장을 소멸하여 구제받을 수가 있는가? 미륵부처님께서 내려주신 미륵삼의 진언을 기도를 모시면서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모실 때 영생불멸, 불생불멸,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세계로 여러분들을 안내를 할 것이다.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께서 설하신 율법을 지금부터 상세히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 자신을 먼저 믿고, 두 번째로 믿어야 할 것은 윗대 선망 부모 조상님들을 먼저 믿고, 세 번째로 성인들이 집필해 놓은 성서를 믿고, 네 번째로 내 생각과 내 마음의 문이 열릴 때 네 번째로 부처님을 찾으라 선포하시었다. 첫 번째 업장을 소멸하려면 어느 나라 국민이든 자기네 조상 윗대선망 부모님을 잘 섬길 때 업장이 소멸된다고 미륵부처님께서는 법을 설하셨습니다.
불자 여러분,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에 맞는 웃대선망 부모, 조상님들께서 지켜오던 순수한 정신문화가 변질되면서 모태의 율법이 깨어지고 우리 자손들은 혼돈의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세상은 변화하고 전세계 지도자들도 아무 생각 없이 업을 짓는 행동을 함으로써 이 세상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정신문화가 변질되어 조상님들이 지켜오던 모태의 율법이 깨어지면서 알게 모르게 우리는 매일매일 업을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전 세계가 혼탁한 세상으로 변질되어 큰 나라 지도자들이 인종차별을 하면서 내 나라, 내 나라라는 선을 그려놓고 인종차별하는 것은 지기고하를 막론하고 하늘의 죄를 받을 것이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전세계 지도자들이 하늘에서 내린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서 인종차별하는 순간 전세계 사부대중들은 고통을 받을 것이며 전세계 중생들이 아무런 죄를 짓지 않은 상태에서 각 나라의 지도자들이 지은 죄로 인하여 하늘의 벌전을 받을 것이며 천상과 극락도 갈 수 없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전 세계에 계신 지도자 여러분, 사부대중 여러분, 당부의 말씀을 드린다면 어떤 특정 종교를 믿고 있던 안 믿고 있던 내 종교, 내 종교를 차별하는 생각과 마음으로 상대방을 비방하고 무시하는 믿음 생활 하시는 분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업장이 너무나도 두터워 다음 생을 약속받을 수가 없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몸이 아픈 사람들도 전생에 업이 남아 있음으로써 그 업으로 인해 몸이 아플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세계에 계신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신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도 하늘의 율법을 지키지 않은 죄이며 우리에게 다가온 재앙도 우리가 만든 자업자득한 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 학문적으로 과학적으로 편리하게 살기 위해 우주의 공기를 죽이고 살아 숨쉬는 수많은 생명들을 수없이 강제로 죽인 죄가 하늘 위에 하늘에서 내린 코로나십구 같은 신병으로 전세계 중생들이 공포에 시달리면서 고통받는 것은 죄가 너무나도 커서 하늘의 죄와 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스스로 만든 죄를 하늘의 죄라고 생각하며 하늘에서 내린 천벌이라고 생각하며 하늘의 죄를 사하려면 각 나라 지도자들이 하늘에 죄를 모시면서 불교에서 행사하던 천신제와 요왕제를 모시고 미륵부처님께서 내려주신 진언을 외우고 미륵존불 반야심경으로 기도를 모시면서 업장을 소멸하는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외울 때 이 세상의 모든 죄는 사라질 것이며 내 스스로 내 잘못을 알고 기도를 모심으로써 내 업장도 사라질 것이다. 사부대중 여러분, 우리는 하늘 위에 하늘의 죄를 업장 소멸하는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모실 때 도돌천 내원궁에 탄생하여 소원성취를 이룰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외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내 스스로 내 업장을 소멸하려면 조상님들께서 대대손손 지켜오던 고요한 정신문화와 모태의 율법을 잘 지킬 때 우리는 소원성취를 이룰 것이며 다음 생을 약속받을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는 잘못된 다문화 외래 종교가 들어오면서 혼탁한 세상으로 변질시키고 조상님과 부모 형제와 가족도 아래 위를 몰라보고 변질된 수많은 다문화 외래 종교가 들어오면서 우리 자식들이 혼돈의 세상에 정신문화가 깨어지고 있으며 조상님들이 지켜오던 숭고한 정신문화와 모태의 율법이 모두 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업장을 닦는 수행법으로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기도를 모실 때 업장 소멸한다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불자 여러분, 사부대중 여러분, 미륵부처님께서 내려주신 세 가지 율법과 코로나십구 신병을 막을 수 있는 진언과 업장을 소멸하는 여러 가지 기도문이 상천불사 도량에는 나와 있으므로 불자 여러분들은 하루속히 조상님들께서 물려주신 율법으로 너나 나나 정신문화를 바꾸어 미륵부처님께서 내려주신 진언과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기도를 모실 때 전세계가 평화가 다가올 것으로 저는 보고 있으며 불자 여러분들도 미륵부처님께서 내리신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모실 때 소원성취를 이룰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전세계 다문화 종교가 모두 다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며 우리는 우리나라 정신문화를 잘 지킬 때 국민들의 마음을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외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우리나라의 정신문화와 모태의 율법이 살아날 때 우리 불자들은 하늘 위에 하늘, 도솔천 내원궁 극락정토에 탄생하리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께서 설하신 성인보다 먼저 믿어야 할 것은 나 자신을 먼저 믿고, 두 번째로 믿어야 할 것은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신 의대 선망 부모님들을 잘 모시고, 세 번째 믿어야 할 것은 성인들이 집필해 놓은 성서를 잘 배우고 잘 지킬 때 내 생각과 내 마음의 문이 열릴 때 네 번째로 나를 찾으라는 것이 미륵사상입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의 공동체가 이 세상에 퍼지면서 미륵사상이 생겨날 때 이 세상의 모든 종교가 하나로 결집될 때 모든 중생들이 너와 나의 깨우침으로 하나로 이루어질 때 세계 평화가 다가오면서 남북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불자 여러분, 네 번째로 미륵도량을 찾아 기도 수행정진을 모실 때 하늘 위에 하늘 도솔천 내원궁에 탄생하여 상천불사 해월동수 스님 합장으로 이루어진 미륵전불 반야심경을 모실 때 환도 탄생하리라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불자 여러분, 희망을 찾으세요. 불자 여러분, 행복을 찾으세요. 불자 여러분, 꿈을 찾으세요. 불자 여러분, 자신을 찾으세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부모님을 원망하고 조상님을 원망하고 부모님에게 고통을 주고 괴로움을 주는 사람들은 자기 사업을 망하고 자기 자식들이 풀리지 않으며 무엇을 해도 잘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늘의 뜻이며 이것이 윤회법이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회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 나라는 존재가 없이는 그 무엇도 없으며 내가 있음으로써 부처님이 계시고 내가 있음으로써 하늘에 하나님도 계시고 이 세상이 존재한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나 자신을 위해 내가 선택하는 것이며 종교생활도 나, 나 자신을 위해 선택하는 것이며 나, 나라는 존재가 없다면 그 무엇도 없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께서 내리신 업장 소멸할 수 있는 진언과 미륵전불 반야심경으로 열심히 기도 수행 정진하여 소원성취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